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2025년 9월 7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48기 임산부학교 수강생을 8일 월요일까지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예비신부, 임신 전 여성, 임신 여성입니다. 수업 기간은 16일 화요일부터 10월 23일 목요일까지이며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2시까지 아로마 2층에서 진행됩니다. 신청은 전화 또는 QR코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명문명 생명목회를 위한 세미나가 9일 화요일 오후 1시 30분 광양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참여 대상은 목회자 및 평신도 지도자이며 자세한 내용은 본당 1층 게시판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넥스트 교사 컨퍼런스가 13일 토요일 오후 12시 30분 순천 북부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다문화 선교 아쿠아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문의는 이상은 전도사님에게 해주세요. 연합 여전도회 아나바다 장터를 위한 물품 수집이 있습니다. 입지 않는 옷, 소품, 가방, 신발을 본당 1층 수납함이나 여전도회실로 제출해주세요. 여름철 에너지 절약 운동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실천과 참여 바랍니다. 임용 봉사가 13일 토요일 오전 9시 광양시 공립 노인전문요양병원에서 있습니다. 재직회가 오늘 2부 예배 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공동의회가 14일 주일 1, 2부 예배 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안건은 3대 위임 목사 청빙이 건이며 18세 이상 등록세례 교인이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물샘 샘터장 모임이 오늘 재직회 후 당회실에서 진행됩니다. 윤희계 선교회가 11일 목요일 오전 11시 어르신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더나눔 반찬 모임이 13일 토요일 주방팀 오전 9시, 배달팀 오전 11시 30분 교회 식당에서 있습니다. 아트공간 이음에서 설현석 작가의 전시 먹빛 속에 서다가 10일 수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광 소식이었습니다.